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본문은 올 한 해 저희 교회가 함께 붙들고 기도 제목으로 삼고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한데요. 새해 첫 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이 본문으로 설교 준비를 하면서 제 마음에 몇 가지 불편한 감정들이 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비슷한 아마 생각을 지금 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늘 연초 이맘때만 되면, 새해만 되면 꼭 설교하다가 일어나라 이런 비슷한 메시지들을 많이 듣죠. 새롭게 되라, 복음을 전하라, 또 하나가 되라, 빛을 발하라, 이런 내용의 설교를 우리가 많이 듣게 되는데 자꾸 교회만 가면 일어나라고 합니다. 나는 힘들어서 지금 주저앉아 있는데 계속 일어나라고 하는 걸 듣고 보니까 사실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못하잖아요. 우리는 정말 낙심해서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낼 때도 참 많고 제자리에 주저앉아서 시간을 이렇게 허송세월할 때도 참 많은데 누군들 일어나고 싶지 않습니까? 할 수만 있다면 일어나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인데요. 도무지 힘이 나지 않는 걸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그런데도 목사님은 자꾸 일어나라, 일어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이 듣기에 굉장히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또 빛을 발하라, 이 말씀도 우리가 여러 번 들었는데 사실 우리의 형편은 그럴 형편이 아니에요. 지금 내 앞가림도 잘 하지 못하고 있고 내 코가 석자인데 나도 지금 어둠 가운데 헤매고 있는데 빛을 발하라, 빛을 내라, 이런 말씀이 오히려 나를 더 초라하게 만들지는 않는가. 설교를 들을 때마다 그런 이제 무력감에 빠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생각해 보면요, 이런 말씀을 처음 듣는 게 아니에요. 작년에도 들었고 재작년에도 들었고 계속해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라는 이런 말씀을 들은 것 같은데 왜 나는 도무지 변화되지 않고 여전히 이 모양인가를 생각하면 또 그것 때문에 이 실패감과 좌절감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하나님, 다 맞는 말씀입니다. 저도 그러고 싶어요. 그런데 현실과 이상이 너무 다르잖아요. 너무 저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시는 것 아닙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따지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설교자에 대한 반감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청년 때 자주 느꼈던 그런 감정인데요.
목사님이 자꾸 일어나라고 하니까, 아니 목사님이 내 상황을 알기나 합니까? 알지도 못하면서 일어나라고 말은 쉽죠. 너무 설교 쉽게 하는 거 아니냐고 이런 청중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불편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마음 깊은 또 한 곳에서는 어떻습니까? 실타래 같은 또 하나의 이 기대감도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내가 일어설 수 있을까? 올 한 해 2026년에는 정말 일어나고 싶다. 주저앉지 않고 다시 한번 회복되고 싶다. 힘차게 일어나서 나도 빛으로 정말 아름답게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싶다라는 그런 소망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또 있습니다. 이런 복잡한 마음들, 이 불편한 마음들을 갖고 계실 수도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먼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 성경에서 일어나라 라고 하셨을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책임하게 막 명령하시거나 강압적으로 이렇게 압박을 하시는 그런 말씀이 전혀 아니라, 일어나라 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손을 내미시면서 따뜻하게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초대해 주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60장을 저는 읽을 때마다 구약의 다른 성경 구절이 늘 오버랩돼서 저에게는 생각이 나는데, 아가서 2장 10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솔로몬이 자신의 사랑하는 이 술람미 여인을 흔들어 깨우면서 하는 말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 이 같은 표현이에요. 쿰이라는 말입니다. 이 술람미 여인이 깊이 잠들어 있는데 솔로몬이 볼 때 이 아름다운 봄의 경치와 이 향기를 사랑하는 이 술람미 여인과 같이 즐기고 싶은 거예요. 이 잠들어 있는 여인을 흔들어 깨웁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자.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하고 솔로몬이 손을 지금 내밀고 있습니다. 어제 결혼식이 또 있어서 제가 주례를 했는데요. 제가 멀리서 이렇게 보니까 신부가, 그 커플은 2부 예배를 드리고 이제 신혼여행을 오늘 오후에 떠납니다. 신부가 잔뜩 긴장을 했어요. 누구나 긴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 첫 발을 디뎠는데 약간 이렇게 헛디디기도 하고 갸우뚱거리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 불안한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는데 끝까지 아주 위엄 있게, 당당하게, 기품 있게, 아름답게 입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왜 그랬냐면요, 어제는 정말 이 신부가 긴장을 했는데 신랑이 함께 등장을 했어요. 같이 입장을 하는데 옆에서 신랑이 손을 꼭 잡아주고 흔들리지 않도록 안전하게 이 앞까지 입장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라 라고 하셨을 때는 어디 네 힘으로 한번 일어나 봐라, 잘 일어나나 내가 한번 지켜보자, 그런 마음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으셔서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의 손을 내민 것처럼, 신랑이 신부의 손을 꼭 잡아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셔서 일어나라, 나와 함께 가자 하는 그 축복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라 라고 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힘도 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빛을 발하라 하는 것도 참 마음에 부담이 들어요. 내가 무슨 빛을 발할 수 있단 말인가? 나도 지금 어둠 가운데 헤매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빛을 발할 수 있습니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텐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이 빛이라는 것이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저희 아들들하고 상암 그 월드컵 경기장 서울 FC 축구 경기를 보러 간 적이 있어요. 처음 한번 갔습니다. 밤에 경기를 하는데요. 세상에 이 바깥은 캄캄한데 이 운동장은 대낮처럼 환합니다. 이 경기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도록 이렇게 빛을 비추는데 보니까 이 월드컵 경기장의 라이트가요, 얼마나 강력한지 한밤에 비추는데도 이게 대낮처럼 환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아, 이렇게 강력한 빛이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그때 처음으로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빛을 발하라 하실 때 그 빛은 월드컵 경기장의 그런 빛이 아니에요. 강력한 빛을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희미한 빛이라도, 깜빡깜빡 하더라도, 작은 촛불이라도 그 빛이 반드시 어둠을 이기기 때문에 희미한 빛이라도 비추라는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일어나라라는 것도요, 한 번에 일어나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시면 됩니다. 천천히 일어나셔도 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씩 일어나셔도 됩니다. 일어나다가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시면 되는 거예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 주셔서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이 모든 것도 우리의 삶의 과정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무기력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절망도 아십니다. 낙심의 마음도 아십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깊은 어두움도 아십니다.
캄캄한 요소들 하나님 다 아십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새해 첫 주를 보내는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새 힘도 주시고 작은 불빛이라도 비출 수 있는 성령의 생기를 이 시간 다시 한번 물붓듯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분명한 이 세 가지 사실이 선포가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세상은 어두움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만민이 캄캄한 중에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현실 진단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온 세상이 캄캄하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 보십시오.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울 것이다. 이 말씀은 이 번역으로만 보면 미래 시제인 것 같지만 사실은 현재 시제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땅이 어둡습니다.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캄캄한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이 인류의 암담한 현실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시대에 온통 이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했습니다. 캄캄한 이 삶을 살았습니다. 어두움이 땅을 덮었습니다. 백성들은 죄로 인해서 완전히 어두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대한민국 한국 사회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여러 뉴스를 통해서 접하는 것처럼 청년들은 청년들 나름대로 힘들어요. 어둠 가운데 사는 것 같습니다. 우리 노년들은, 어르신들은 어르신들 나름대로 또 어렵습니다. 그 사이에 50대, 60대 우리 장년들은 샌드위치처럼 중간에 끼어가지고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삶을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두움이 짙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양극화가 갈수록 심해집니다. 가족이 해체되고 있습니다. 세대 간 단절이 극심합니다. 극단적 개인주의가 유행합니다. 생명 경시 풍조가 만연해 있습니다. 우울증이 넘쳐납니다. 중독 사회, 분노 사회, 혐오와 차별이 넘치는 사회입니다. 쾌락주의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시대에 보이지 않는 이 어두움이 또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의 어두움은 대한민국의 오늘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두운 이 땅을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선포되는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선포는 무엇입니까? 이 어두운 세상에, 캄캄한 이 땅에 빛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어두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 어두움 땅에 빛이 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은 오늘 이사야 60장 1절의 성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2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라.
예수님께서 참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머무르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빛이시라는 거예요. 빛 되신 예수님이 어두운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자, 세 번째 더 중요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빛을 받은 사람도 빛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세 번이나 내 빛, 내 광명, your light, your brightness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을 받은 그 사람도 이제는 빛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제 빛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1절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게 히브리어로 쿰이라는 말입니다. 우리 신약 성경의 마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이 있어요. 어린 소녀가 병들어서 일찍 죽었습니다. 얼마나 슬픔 가운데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죽어 누워있는 그 소녀에게 뭐라고 하세요? 탈리타 쿰. 탈리타는 소녀야, 쿰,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죽은 이 아이에게 일어나라고 말을 한다고 한들 죽은 소녀가 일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의 논리와 상식과 이성으로 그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죽은 소녀는요, 예수님의 말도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탈리타 쿰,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명령하셨을 때 그 소녀는 죽음과 절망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빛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능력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일어나라 쿰, 탈리타 쿰 명령하심으로 죽은 소녀를 살리셨다면 지금 이 시간 낙심하여 주저앉아 있는 저와 여러분을 쿰 하시면서 일으켜 주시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쿰, 일어나라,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면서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믿음의 눈으로 보시고 바라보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주저앉게 만들었던 그 모든 문제들로부터 완전히 일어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어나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라는 이 초대와 이 격려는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까지 더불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번은 앉은뱅이에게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셨고, 나병 환자에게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명령하셨을 때 그 앉은뱅이와 나병 환자는 절대로 자신의 힘으로는 일어날 수도 없고 깨끗하게 할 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냥 깨끗해진 거예요. 그냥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말씀의 능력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일어나라 라고 외치실 때 주님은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주저앉아 낙심 가운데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소망 없고 어두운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그대로 주저앉아 있을 수 없다는 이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두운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시기와 질투와 분쟁의 자리에서 일어나셔야 됩니다. 비방과 모함과 험담이 가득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십시오. 우상을 섬기는 자리에서 쿰 일어나십시오. 행함이 없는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우리는 죄악의 자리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게으르고 나태한 자리에서 이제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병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앉은뱅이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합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쿰 걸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쿰입니다. 일어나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빛을 발하라는 건데요. 우리 주님으로부터 완전하고 거룩한 빛, 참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모든 백성들도 이제는 그 빛을 비추라는 사명과 소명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타오르는 태양처럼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들을 충만하고도 눈부신 빛으로 이렇게 비춰주시는데요. 이 영광은 피조된 이 우주 전체 세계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 안에 이미 그 빛이 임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빛인 것입니다. 우리를 빛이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한 번은 노르웨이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이 이런 간증을 이제 했는데요. 노르웨이에 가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이 북쪽에 해당하는 트롬쇠라는 도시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못 가봤습니다. 근데 그 트롬쇠에 가보면요, 거기는 11월부터 1월까지 딱 지금 이 두 달 기간 동안이 극야래요. 해가 전혀 뜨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는데요. 처음에는 본인도 이 진짜 어둠이 뭔지 몰랐답니다. 그냥 뭐 캄캄한 정도겠지, 뭐 이 정도로 생각을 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국에 살다 보면 뭐 밤 2시, 3시가 돼도 길거리에 가로등도 있고 네온사인도 있고 24시간 편의점이 곳곳마다 다 있기 때문에 어디든 우리는 이제 빛을 발견할 수 있어서 진짜 어둠이 뭔지는 우리는 잘 모를 수 있어요. 근데 그곳은 다르답니다. 이 트롬세라는 곳은요, 오후 2시인데도 칠흑같이 캄캄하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 2주 동안은 거기서 지내는 동안에 막 우울증이 왔답니다. 태양을 보지 못하니까요, 막 신이 나지도 않고 막 이렇게 축 처지고 기력도 없고 현지인들도 이 기간 동안에는 막 자살률이 올라간대요. 그렇게 캄캄한 곳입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것이 뭐냐면 그렇게 어두우니까요, 진짜 캄캄하니까 작은 빛도 밝게 빛나더랍니다. 촛불 하나만 켜도, 여기서는 뭐 촛불 킨들 뭐 티가 나지도 않아요. 그런데 극야 캄캄한 이 어두운 곳에서는요, 이 작은 촛불 하나도 밝게 이렇게 비추면서 멀리서도 그게 다 보인다는 거예요. 아, 저기 사람이 있구나. 그걸 알아본다는 겁니다. 그 선교사님이 확실히 깨달은 것이 이겁니다. 어두울수록 캄캄할수록 빛은 더 빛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어두울수록, 이 세상이 캄캄할수록 우리의 작은 빛, 희미한 빛, 때로는 깜빡깜빡하는 그 빛이라도 놀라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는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시 초대하시고 격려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손을 내미시면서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빛을 발하자 라는 그 음성 앞에 어둠 가운데 낙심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작은 빛도 괜찮습니다. 희미한 빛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빛을 소유하고 계세요. 여러분 가운데 이미 빛이 있습니다. 작은 빛을 비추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반드시 점검해야 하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내가 빛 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빛이 나에게 정말 있는가? 나는 그 빛을 경험했는가? 이 중요한 질문이에요. 아무리 많은 성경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그 지식을 마음으로 깨닫기 위해서는 성령의 빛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저희가 잘 아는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유명한 설교자 있죠. 제가 참 존경하는 이 목회자이기도 한데요. 조나단 에드워즈의 수많은 설교 중에 A Divine and Supernatural Light라는 이런 유명한 설교가 있습니다. 그 설교의 핵심이 이거예요. 신적이고 초월적이고 영적인 빛, 하나님께서 비춰주시는 그 빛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계시되어 있는 하나님의 탁월하심을 깨닫게 해줄 뿐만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빛이 임할 때, 성령의 빛이 임할 때, 그 영광의 빛이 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비로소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조명하심을 받아서 올 한 해 우리가 성경 통독도 하고 성경 필사도 하고 암송도 하고 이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 말씀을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이제는 그 빛으로 그 말씀을 깨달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그 빛을 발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영성입니다. 빛을 내는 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여러분의 영성을 드러내십시오. 빛을 발하라는 것입니다. 환한 대낮에는 티도 나지 않을 그 빛이라고 했지만 여러분, 지금은 어둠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정말 어둡고 캄캄한 이 시대입니다. 그럴 때 작은 빛이라도, 우리의 희미한 빛이라도 여러분 그 캄캄한 곳을 밝힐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작고 희미한 빛이라도 반드시 어두움을 이깁니다. 작은 빛도 어둠을 반드시 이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희미한 빛이라도 여러분 가정에서 비추십시오. 여러분 가정이 지금 어둡습니까? 절망하지 마시고 여러분 빛을 비추시라고요. 여러분 구역과 부서와 전도회가 어둡습니까? 캄캄합니까? 불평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빛을 비추시라고요. 작은 빛이 우리 가정을 바꾸고 구역을 바꾸고 전도회를 바꾸고 또 우리 모든 부서를 바꾸고 작은 빛들이 모여서 우리 명문교회를 환하게 밝힐 수 있는 능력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사용해 주실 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그럼 어떻게 빛을 발할 것인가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어떻게 빛을 발할 것인가? 첫째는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빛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 빛을 알아채요. 아, 우리 교회 명문교회 다니더니 뭔가 좀 달라졌다. 얼굴 표정도 달라지고 평소에는 막 욕을 하고 막 폭언을 하던 분이 언어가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때 여러분 그것이 빛을 비추는 삶인 것입니다. 따뜻한 미소 하나, 우리 새가족 수료하시는 분들에게 따뜻한 축복과 격려의 한마디, 오랜만에 교회에 나오신 분에게 다가가서 따뜻한 손으로 맞이해주고 악수해주는 것, 여러분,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이 빛을 비추는 삶입니다. 큰 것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대단한 빛을 기대하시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누구나 비출 수 있는 작은 빛을 비출 때에 여러분, 그것이 빛을 비추는 발하는 삶인 거예요. 두 번째는 저와 여러분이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우리가 입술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영광의 빛이 발하게 됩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삶 자체가 빛을 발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이 말씀은 본질적으로 선교에 대한 명령입니다. 전도에 대한 부르심이에요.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 말씀 자체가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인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 5가정의 이제 파송 선교사님들이 계시는데요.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더욱 우리가 늘 기도했지만 더 간절히 기도하고 또 물질로 후원을 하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가족들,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함으로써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우리 교회에 이제 표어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한 해 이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텐데요. 함께 전도하고 선교하는 선교적 교회, Global Missional Church로 명문교회가 올 한 해 더욱 든든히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각자 각자가 보내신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3월이 되면 3월 둘째 주에 이 불가리아, 우리 작년 여름에 불가리아 단선팀이 방문을 해서 개혁교단과 이제 MOU를 맺었잖아요. 그 교단 총회장님과 이제 김주신 선교사님이 3월 둘째 주에 저희 교회에 와서 앞으로 불가리아 이 복음화를 위해서, 불가리아 선교를 위해서 어떻게 협력할 것인가, 여러 정책적인 논의, 구체적인 디테일한 선교 이 방안에 대해서 협의하는 시간들을 또 가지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주일학교 우리 교재를 불가리아어로 번역을 해서 저희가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김주신 선교사님이 운영하고 있는 신학교에 저희 교회가 어떻게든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을 찾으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지금 불가리아 그 교단에 2명의 대학생들이 있대요. 대학을 마치면 저희 총신으로 유학을 보낼 예정이에요. 그러면 저희 교회가 그들을 후원하고 신학 교육을 잘 받아서 이곳에서 불가리아어로 된 불가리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후원해서 돕고, 그들이 불가리아로 돌아갔을 때는 또 이제 좋은 일꾼으로 세워져서 그들이 선교사로 또 재파송될 수 있도록 이런 선순환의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하고 또 사역을 할 텐데요. 여러분, 이 선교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빛을 발하는 이 사역에 관심을 갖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교회 파송 선교사님들 더 우리가 직접적으로 선교에 동참하고 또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일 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걸어다니는 선교사로서, walking missionary로서 우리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일어나 빛을 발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올 한 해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